혹시 직장생활의 애환, 퇴사생활의 고달픔, 일상생활의 고단함 속에서 흐물흐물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오늘은 꼭 굶고 자야지 결심하면서도 퇴근 시간에 딱 맞춰 배달 음식을 시키고 있지는 않나요? 결심에 번번이 실패하면서도 안간힘을 다해 행복해지려고 노력하지만 결국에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길을 잃어버린 건 아닌가 싶진 않나요? 오늘은 그런 당신에게 딱 맞는 이야기, 오늘 밤은 굶고 자야지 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축하한다.
네, 봄이 와서 그런지 주변에 정말 많은 커플이 탄생하고 있죠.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결혼하는 친구들도 많아지고요. 맞습니다. 이십 대 때는 정말 물불 안 가리고 열심히 연애를 했는데 열심히만 했던 탓인지 정말 실수도 많이 하고 이십 대 때의 연애는 참 어설프고 어려웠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자신의 아주 특별했던 연애사를 들려주려나 본데요.
인사해. 이쪽은 거래처 담당자분이야. 아, 네. 안녕하세요.
대학을 갓 졸업하고 인턴이 된 우리의 주인공, 신입의 풋풋한 에너지가 물씬 느껴집니다. 곰돌이를 쏙 빼닮은 우리의 주인공 연인. 당시 사회초년생인 주인공이 반할 법하죠. 모든 것이 안정적인 모습의 연인. 어구 어구 오늘도 고생 많았지? 하면서 자신을 쓰담쓰담 해주는 손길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해집니다. 네, 종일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다가 퇴근 후 연인을 만나면 저런 기분 들죠. 들고 말고요. 뭔가 이 사람이랑은 이전과는 다른 성숙한 연애를 하고 있다는 확신이 드는 주인공. 우리 주인공 커플은 새 계절을 함께 겪으며 사랑을 더 키워갑니다. 근데 뭔가 이 커플에게 위기가 오고 있는 듯하죠.
알겠어. 할게, 할게.
어째 살이 찐 주인공을 보며 답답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정말 해맑은 친구입니다. 그런데 애인이 저렇게 말해주면 감동받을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맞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살이 찌던 마르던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이렇게 아끼고 사랑한다라는데. 그러다 모처럼 우리 주인공은 공원 데이트를 하지요. 하하, 날씨 좋고 이럴 때 야외 나오면 사이도 좋아지죠. 손도 잡고 팔짱도 끼고 함께 걸으며 오래간만에 행복한 기분을 느끼는 주인공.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좀 더운 것 같네.
그런데 하루가 다르게 살이 찐 주인공을 보며 답답한 속내를 내비칩니다. 아니, 이렇게 기분 좋은 날 꼭 그런 소리를 해야만 했니? 결국 참다 참다 욱해버린 우리 주인공.
그만 좀 해. 나도 운동 그만하라는 소리 안 하잖아.
그러자 오히려 반격합니다. 다 자기관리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거잖니. 조언이잖니. 어드바이스. 아이고, 근데 저건 좀 너무했다 싶네요. 친구들과 자신을 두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니 수치심이 드는 우리 주인공. 네, 마지막 잽을 날리는 애인의 말. 더는 이 관계를 지속할 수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며 우리 주인공은 이별이 왔음을 느낍니다. 네, 그렇게 가슴 아픈 이별을 하고 우리 주인공은 취업도 하고 여러 가지 성과를 이루며 남부럽지 않게 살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봐도 부러움을 살만한 사람이 되었지만 우리 주인공 속으로 엄청 자신을 책망하며 살아왔습니다. 자기 관리도 못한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라고요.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는 그런 성숙한 연애를 꿈꿨던 우리 주인공. 그랬기에 상처가 더 컸던 것 같죠? 이별 후 시간이 정말 많이 흘렀지만 아직 우리 주인공은 누구와도 영원을 기약하지 못합니다.
같이 더 노시지. 아니요, 재밌게 노세요.
특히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과는 관계를 못 맺고 있고요. 네, 우리 주인공은 아주 일상적인 삶을 사는 평범한 삼십 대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쉽게 안 바뀝니다. 그리고 또 뭐 굳이 바꾸려 하지 않아도 되고요. 네, 오늘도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으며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와 배달 음식을 시켜 한 끼 배부르게 먹고 나서야 겨우 잠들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잠자리에 누워서 내일은 꼭 굶고 자야지 하고 다짐해 본 적이 있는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어줄 이야기. 설사 오늘 밤도 굶고 자지는 못했더라도, 다이어트에 실패하고 또 폭식을 했더라도 우리 자신을 가혹하게 몰아붙이는 일은 이제 그만두길 바라며 작은 위로와 응원의 목소리를 보냅니다. 오늘 밤은 굶고 자야지 입니다.